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저희가 이제 재물, 재물이 모이는 관상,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제 말씀하셨잖아요.
네. <clears throat> 네, 네.
아, 목이 좀 많이 안 좋으신가 봐요.
코로나 아닙니다.
아, 이제 재물이 반대로 재물이 안 모이는 관상도,
네. 아, 이만. <laughs> 네, 네.
재물이 안 모이는 관상도 있다고 하지 않아요? 있지 않나요?
어, 그렇죠. 뭐, 좋은 관상이 있으면 나쁜 관상이 있듯이.
네, 그럼 그 나쁜 관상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우선 나쁜 관상을 얘기하기 앞서서 관상이라는 건 내가 스스로 바꿔갈 수도 있고, 요즘 뭐, 뿌띠 성형부터 해서 아주 시술이나 이런 게 참 좋아졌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안 좋다고 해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스스로 바꿔갈 수 있고 관상 너무 믿지 마세요. 네. 제가 하는 컨텐츠는 재미로 하기 위한 거지 관상이 진짜 좋은 사람도 신령님의 도움이 없으면 안 됩니다. 조상님이 최고예요. 우선 시작하겠습니다. 어, 재물운이 전체적으로 좋지 않은 분, 어, 뭘 해도 좀 막히시는 관상은 천장과 복당이라고 해요. 이쪽 이마를 이렇게, 죄송합니다. 까겠습니다. 이쪽 보면은 이쪽 부분 있잖아요. 이쪽 부분이 움푹 패여서 이렇게 들어가신 분들이 있어요. 여기가 이 부분이 살집이 없고 움푹 패여 있으면은, 어, 피디님이 그렇네요. 네, 여기가 패여 있고 그러면은 좀 그 복이 들어오지 않아요. 그리고 인중 있죠. 인중이, 어, 이렇게 딱 패여 있지 않고 선명하지 않고, 어, 좀 두툼하고 이렇게 맨맨하다. 이래도 안 좋고 살짝 꺾여 있거나 상처가 있어도 돈의 흐름이 좋지 않고요. 콧망울에 살집이 약하고 이게 좀 작다. 콧망울이 내가 좀 작다. 이래도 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콧대에, 여기 콧대 있죠? 콧대에 여기 패인 상처가 있거나 아니면 여기가 검게 죽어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중년 무렵에 가산을 좀 많이 잃을 수가 있거든요. 이런 전체적으로, 어, 관상이 이게 하나하나 하나가 다 통용된다. 이러시면은 조금 고민을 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는 전체적으로 이제 재운이 좋지 않으신 분이고요. 하나하나 좀 꼽아드릴게요.
네.
어, 뭔가에 중독되기 쉬운 사람, 도박 중독. 이건 삼 대가 망해요. 도박 중독은. 나만 힘들면 괜찮은데 내 옆에 있는 사람, 내 가족, 친지들까지 힘들어지는 게 도박 중독이잖아요. 어, 뭔가에 중독되기 쉬운 분들의 관상은 눈썹이 이렇게 끊어져 있거나요. 아니면 좀 여기가 흩어져 있습니다. 눈썹이 반듯하지 못하고 좀 흐려요. 예, 산만한 눈썹이라고 하죠. 그런 분들이 많고 눈이 가늘고요. 약간 좀 작아요.
가늘고 작으신 분들이, 어, 약간 눈빛도 어두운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뭔가에 중독되기가 참 쉬워요. 그래서 눈빛을 항상 맑게 하고 이렇게 눈썹 정리 요즘 많이 하잖아요. 눈썹 문신도 많이 하고 그런 걸로 좀 온기를 보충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를 좀 추천드리고요. 코 끝에, 코 여기 끝에 있잖아요. 끝에 여기 붉은 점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약간 붉은색에. 그런 분들은 뭔가에 중독돼서 탕진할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전체적으로 돈의 흐름이 약한 관상. 얼굴 전체가 좀 검게 죽어있는 분들 있잖아요. 안색이 되게 안 좋으신 분들, 간이 좀 안 좋아 보이는 그런 분들은 아무래도 운기가 완전히 떨어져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어, 딱 봐도 걱정이 되잖아요. 어, 요즘 술 많이 먹어? 아니면 뭐 피로해? 이렇게 딱 생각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건강뿐만 아니라 운기 자체가 받아들이지 못하거든요. 우리가 운을 받아들이는 거는 여러 가지 기운도 있지만 우선 얼굴부터 밝혀야 돼요. 전체적으로 이제 혈색이 왕성한 게 좋고 너무 창백해도 좋지 않고요. 너무 검게 죽어 있어도 좋지 않습니다. 이건 아주 쉽게 관상을 모르시는 분들도 봐도 알 수 있는 부분이니까 쉽게 쉽게 관리를 하시면서 사셨으면 좋겠어요. 관상 하나하나의 생김새가 아무리 좋으신 분들도 전체적으로 색이 검거나 이렇게 죽어 있으면 상당히 안 좋아요. 참고하시고요. 돈을 안 버는 사람, 돈을 안 버는 관상, 재물 복이 있고 없고 그걸 다 떠나서 그냥 안 버는 사람, 귀차니즘이 많은 사람이죠. 코가 낮거나 아니면 콧볼이 아예 없는 사람, 살집이 없, 되게 코가 마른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재물이 들어오지도 않고, 어, 그렇-, 딱히 큰 돈을 나가지도 않아요. 그냥 안 벌어요. 그러시고 코의 색 또한 코가 참 이 재물의 중요한 부위예요. 네. 남녀간에 그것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코는 재물이 상당히 중요한 부위라서 코가 검게 죽어있거나 윤기가 없거나 그런 분들은 돈 벌 생각을 잘 안 해요. 그냥 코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크고 높고 탱탱한, 음, 그런 코가 상당히 좋겠죠. 콧방울에 여기 상처가 있거나 아니면 콧방울이 아, 말했다시피 좀 들창코처럼 이렇게 들려있는 분들은 이렇게 정면으로 봤을 때 콧망울이 코 여기 콧구멍 있잖아요. 여기가 너무 잘 보이면은 돈이 계속 새요. 돈도 안 벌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조금, 음, 관리를 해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은 돈이 없고 있고를 떠나서 잘 경제적인 활동을 잘 안 하시는 분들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이제 돈을 열심히 벌어요. 열심히 버는데 저축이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관상은 귀가 크지 않고요. 귀가 작으신 분들이 많아요. 귓볼이 작으면은 여기 있잖아요. 귓볼이 작으면 돈이 잘 모이지가 않아요. 저죠? 저예요. 그게 나예요.
네.
네. 돈이 안 모여요. 귓볼이 작아도 이렇게 여기가 두툼하고 색이 핑크색으로 잘 이렇게 왕성하게 빛나고 있으면은 힘들어도 큰 돈을 잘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근데 귓볼이 얇고 작고 하면은 돈이 잘 모이지가 않아요. 아무리 큰 돈을 움직이는 사람도 잘 모이지가 않아요. 우선 우리가 잘 모아야지 잘 쓰잖아요. 그게 저예요. 네.
갑자기 한숨을 쉬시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돈에 항상 쪼들리는, 항상 쪼들리는 관상은 입. 입이 평상시에 잘 안 다물어져 있는 분들. 어, 입, 입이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코는 금고, 입은 지갑이라고 했죠.
네.
지갑이 계속 열려있으면 계속 돈이 새나가겠죠. 입이 이렇게 평상시에 딱 다무는 습관을 해야 돼요. 입이 벌어져 있으면 돈은 계속 셉니다. 그리고 여기 치아가 있잖아요. 치아 앞니가 틈이 많이 벌어져 있는 분들 또한 돈이 상당히 많이 새고요. 그래서 항상, 어, 치아 교정도 있고, 어, 습관적으로는 입을 항상 다물어야 되고요. 그리고 입술이 아래로 좀 이렇게 좀 우울하신 분들도 돈의 흐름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거든요. 이런 분들은 명예욕은 상당히 또 높아요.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좋고 나쁨을 따지자면은 입은 다물어져 있는데 이렇게 좀 아래로 가 있다. 명예욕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 청년결백의 상이라고도 해요, 솔직하게. 근데 입이 벌어져 있는데 여기까지 이렇게 그렇다. 그럼 정말 돈에 항상 쪼들리겠죠. 어, 항상 이렇게 좀 다무는 습관, 그랬으면 좋겠네요. 끝입니다.
아, 그런가요?
네.
아, 저도 조심해야 될 게 많네요. 상당히.
이제 알았으면 됐어요. 같이 성형외과 갑시다. 나는, 나는 얘 귓볼 좀 어떻게, 보톡스, 귓볼 보톡스라도 좀 맞게. 성형외과 갑시다.
네, 오늘은 뭐 이렇게 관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나쁜 관상.
음.
좋은 말씀 참 감사드립니다.
어, 관상은 뭐 여러 가지 뭐 연애운에 관련된 관상, 뭐 바람피는 관상, 뭐 정력이 좋은 관상, 관상은 참 많거든요. 하나하나 나중에 천천히 좋은 컨텐츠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이거는 어디까지나 재미로 보는 컨텐츠로 생각해 주시기 바랄게요. 안녕히 계세요.